섬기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느냐, 그리고 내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 선하심과 그 능력이 얼마나 아름답고 위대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얼마나 기쁨을 가지고 섬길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16편을 통하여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의 이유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생명의 위협에 처해 있습니다. 그가 왕으로서 그리고 왕이 되기 전에도 원수들로 인하여 생명의 위협이 처해 있는데 문제는 이 원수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원수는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속한 베냐민 지파였고 또 심지어는 자신의 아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목숨 바쳐서 지키는 백성들까지도 자신에게 칼을 겨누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누가 원수가 될지 언제 반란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이 위협, 죽음의 위협에서 벗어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때마다 자신의 힘이 아닌 인간의 지략이 아닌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죽음의 위기에서도 하나님을 찾았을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였을 때 다윗은 그 위기에 벗어날 것을 확신하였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보실 것을, 자신을 버리지 않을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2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말하는 복은 물질의 복도 있고 건강의 복도 있고 자녀의 복도 있고 인간관계의 복도 있습니다. 아마 인간관계의 복은 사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잘 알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왜 인간관계의 복을 잘 안다고 생각을 하냐면, 한 가지 사업에 있어서 많은 거래처들 그리고 수많은 하청업체들 모두가 다 잘 돼야만 내 사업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말하는 복은 조금은 어려울지라도 열심히 행한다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마지막에 결과가, 좋은 결과가 사업장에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의 말하는 복은 조금은 다릅니다. 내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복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거는 복된 상황이고, 내가 아무리 좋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복이 없는 상태입니다. 다윗의 지금 죽음에 벗어나기 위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부를 때 주님만이 나의 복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만이 나의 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만이 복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 민수기 6장에서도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한 사람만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하나님만이 공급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공급하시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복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우리가 찾는다고 해서 주는 것도 아니고 자격 없는 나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지파별로 나누어진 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땅에서의 삶에 필요한 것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는 복의 근원임과 동시에 삶에 필요한 힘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세상에서의 필요한 것들은 지나가면 없어질 것이나 혹은 이 땅에서 속한 유한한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 외의 것을 의지한다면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꼭 어떠한 신상에 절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건강에 너무 치중되어 있다면 그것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모든 것이 치우쳐져 있다면 그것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우상의 숭배자는 괴로움이 더하고 피의 전제를 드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고통이 심해집니다. 그리고 그의 헛됨만 더 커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의미 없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피의 전제. 당시에는 우상에게 바쳐지는 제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잔인한 것이 자신의 자식을 살아있는 채로 불에 태워 피의 전제, 인신 제사를 드리는 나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나라가 강해지기 위하고 자기의 권력을 지키기 위한 헛된 것들, 오히려 헛되다 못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원하시지도 않고 받으시지도 않습니다. 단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선하심으로 우리의 삶의 원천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믿기만 한다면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고 돌봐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아마 저보다 더 많은 분들이 이미 삶으로 경험했으리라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곳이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 아름다운 곳이 바로 물질적인 공급도 있고 영적인 공급도 있는 곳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혹여라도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의 돌보심은 삶의 교훈으로도 계속됩니다. 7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아멘. 이 말씀은 밤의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스라엘에서는 밤의 기도, 밤이 되고 낮이 되는 것을 하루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에 있었던 시대에는 자신의 시작을 하나님께 기도로 맡겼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워지기 위한 삶을 위하여 하루의 시작을 말씀 묵상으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훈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곡해하지 않고 올바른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온전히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잠언 1장 23절에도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내 양심, 특히 양심이 있는 곳, 심장, 내 생명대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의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 그대로를 받아들여야지 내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블럭처럼 받아들인다면 이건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기쁨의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지키심과 돌보심이 이 순간이 아니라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올바른 관계를 유지한다면 끊임없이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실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경외를 위한 묵상, 하나님 사랑을 위한 묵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생각에서 모든 행동에서 하나님이 가장 우선시 돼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가장 큰 은혜로 여겨야 되는 것, 그리고 나의 삶에서 가장 선할 수 있는 것, 바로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오는 선한 힘과 능력을 힘입었을 때입니다. 그 선한 힘과 능력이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흔들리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힘, 영예의 자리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중요한 이유, 당시에 군사들이 전쟁을 했을 때 오른쪽이 많이 상해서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 이유는 왼손으로는 방패를 들고 있고 오른손으로는 칼을 들고 있기 때문에 적으로부터의 공격이 주로 칼을 들고 있는 오른쪽으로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공격에 의해 생명을 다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오른쪽에 방패가 되어 주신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가장 약한 부분인 오른쪽을 보호받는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그 누구에게도 해를 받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에는 많은 굴곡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지만 사람으로서 그렇게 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굴곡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면 흔들려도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넘어져 있는 상태라도, 좌절되어 있는 상태라도 다시 이겨내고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 모두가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워하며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거룩한 자를 놓지 않고 하나님의 길, 생명의 길에서 영원한 즐거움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생명의 위협은 지금으로 말하면 사실상 믿음의 상실과 행함의 부재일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어느 원수가 교회에 쫓아와 우리를 물리적으로 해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생명은 교회 안에서의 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까지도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조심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목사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고자 하는 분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조심하고 또 조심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교회 밖에서의 믿음과 교회 밖에서의 행함이 더욱 중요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보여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으로부터의 위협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밤의 기도와 말씀의 묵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고, 또한 하나님의 교훈, 마음의 찔림과 양심의 찔림이 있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길이며 그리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쁨의 또 다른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교훈을 마음에 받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지금보다 더욱 잘 섬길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섬김으로 하나님의 섬길 수 있는 기쁨을 영원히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에게도 연약한 곳이 있습니다. 그 연약한 곳을 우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고 우리 주님의 능력과 힘으로, 강함으로, 능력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살아갔습니다. 내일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께 기도함과 묵상함으로 또 믿음과 순종으로 이 세상을 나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